먼 옛날 한 수도원의 기사단이 달과 해의 힘을 이어받아 고대의 사악한 신들을 굴복시켰습니다. 하지만 고대 신을 섬기는 마녀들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으니 바로 악의 여단이라 불리는 이들이죠. 지금 세상은 한 번 더 어둠과 폭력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빛을 삼키는 이들, 수도원 기사단이 다시 돌아오려 하는데, 레오나는 수도원 기사단의 일원으로서 낮에는 태양빛으로 밤에는 달빛으로 사악한 악의 여단 무리에 맞서고 있습니다. 천상의 신성한 불꽃과 붉은 그림자의 축복을 받아 검은 마법을 자신의 방패로 막고 악의 추종자들을 처단하려 나서는 중이죠. 한편 악의 여단의 마녀들도 고대 신들을 다시 부활시킬 목적으로 각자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힘을 가지고 이에 대항하는데요. 상아색 숫사슴의 힘을 부여받고 더 이상 늙지 않으며 고대 숲의 뒤틀린 그림자 속에 살면서 고대 신의 부활만을 기다리고 있는 리산드라. 흑단빛 순양으로 상징되며 사악한 고대 스승들의 마법의 씨를 이 땅에 뿌리고 있는 카밀. 비록 자신의 자매들은 숲의 수호자들 앞에 쓰러졌지만 자신만의 목적을 달성한 검은 두루미의 르블랑. 여단의 여왕이자 고대신의 대리자로서 자신의 자매가 태초의 태양을 파멸시키던 걸 지켜봤으며 이젠 인간의 지배를 끝내고 세상의 진정한 군주들에게 정당한 왕좌를 되돌려주기 위해 돌아온 잿빛 올빼미의 모르가나. 세상을 자연으로 되돌리기 위해 인간들의 문명을 차례차례 파괴 중인 밤비둘기 자이라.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그 존재가 밝혀진 아리, 카시오페아, 애쉬, 이블린 등이 그들입니다. 고대신을 부활시키기 위해선 나무 정령들이 가진 생명의 힘이 꼭 필요한데요. 악의 여단과 몇몇 인간들에 의해 터전을 빼앗기게 된 나무 정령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에 맞서고 있죠. 지금은 얼마 남지 않은 나무 요정이자 여전히 인간들에 대한 애정을 가진 소라카, 태고의 존재이자 태초의 숲보다 나이가 많다고 알려진 바드, 인간의 어두운 욕망으로부터 숲을 지키는 영원한 수호신 헤카림, 악의 여단이 태초의 숲을 침략했을 때 맞서 싸운 정령 중 하나이자 그들의 목숨과 마법, 심지어 이름까지 빼앗아버린 르블랑, 환각성 독버섯을 다루며 유독 별나고 위험한 어린 나무 정령 베이가, 백옥 같은 살결로 영원히 늙지 않으며 짓궂은 장난기를 지니고 있었지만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며 점차 냉담하게 변해버린 나무정령 아리, 대지와의 서약을 통해 긴 수명을 얻고 나무정령들의 간사 역할을 해온 녹색 예배당 기사단 출신의 타릭, 서로 적대하는 요정 집단의 지도자이자 연인 사이인 라칸과 자야, 고대숲의 드루이드 왕이었으며 마법으로 만든 군대를 지닌 아지르 등이 그들입니다.
또 이미 부활에 성공한 고대 신들도 존재하는데요. 악의 여단의 부활과 함께 깨어났으며 리산드라에게 상아색 숫사슴의 힘을 부여한 걸로 추정되는 영원한 악몽 녹턴. 마법과 금지된 주술로 만들어진 끔찍한 토템이자 수백 년 동안의 긴 잠에서 깨어난 아이번이 그들이죠. 그리고 최근 고대신 말파이트와 워윅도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고대숲의 창조자이자 신성한 지식의 수호자로 알려진 오른은 이러한 사악한 마법에 대항해 나무와 강을 돌보는 고대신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직은 밝혀진 것보다 풀리지 않은 떡밥이 더 많은 이클립스 세계관. 수도원 기사단과 악의 여단, 그리고 나무 정령들의 운명은 어디로 향하게 될지, 태초의 태양을 파괴한 모르가나의 자매 일식의 딸이 다시 등장하게 될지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